전기요금 벌써부터 걱정되시죠? 2025년엔 더 오른다는데 우리 집만 전기세 폭탄 맞을까봐 밤잠 설치시는 분들 여기 주목! 오늘은 전기요금 걱정 싹 날려줄 절약 꿀팁 대방출합니다. 첫 번째, 안 쓰는 플러그 당장 뽑기. 요 녀석들이 몰래몰래 전기를 얼마나 먹는지 상상 초월이에요. 두 번째, 에어컨 이제부터 똑똑하게 씁시다. 선풍기랑 같이 쓰면 시원함은 두 배로 껑충, 전기세는 절반으로 뚝. 필터 청소 잊지 마시고요. 2주에 한 번씩만 청소해도 효율이 쑥 올라간답니다. 세 번째, 냉장고 파먹기. 냉장실은 60%만 채우고 냉동실은 꽉꽉 채워서 냉기를 꽉 잡아두세요. 문 여닫는 횟수 줄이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. 냉장고 정리만 잘해도 전기세가 절약된다는 사실. 마지막으로 한전에서 지원하는 다양한 복지 할인, 그리고 에너지 바우처. 이런 혜택들 꼭 확인하세요. 몰라서 못 받는 돈 챙기면 꽁돈 생기는 기분일 거예요. 알려드린 꿀팁들 꼭 실천하셔서 전기요금 폭탄 피하고 우리 모두 알뜰살뜰 부자 되세요.